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생 후반기를 살아가는 모든 분들께 반드시 필요한 이야기, 바로 유언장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언장을 이야기하면 죽음을 앞둔 사람이나 부자들만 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건 아주 큰 오해입니다. 유언장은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사람들의 삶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재산의 규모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유언장이 필요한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실제로 어떤 문제가 벌어질 수 있는지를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다 보신 후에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정리해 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유언장이 왜 필요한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유언장은 단순히 누구에게 무엇을 남긴다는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마지막으로 세상에 남기는 의사표현이며 내 삶과 가치관, 가족에 대한 배려가 담긴 문서입니다. 유언장이 없는 경우 상속은 민법이 정한 법정 상속 순위에 따라 기계적으로 분배됩니다. 하지만 현실의 가족은 그리 단순하지 않죠. 자식 간의 관계, 부모에 대한 기여도, 개인의 형편, 가족 간의 갈등까지 모두 천차만별입니다. 법만으로는 그 복잡한 상황을 담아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유언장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느 70대 부부가 있었습니다. 자식은 2명, 큰아들과 작은 딸이 있었죠. 아버지는 생전에 큰아들이 집을 돌봤으니 그에게 집을 물려줄 생각이다라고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유언으로 남기지 않았습니다. 결국 부모가 돌아가시고 두 자식은 상속 재산인 집 한 채를 두고 5년째 소송 중입니다. 가족관계는 단절되었고 결국 집은 경매로 넘어가고 말았죠. 이런 불행한 일을 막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공식적인 기록으로서의 유언장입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유언장의 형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민법에서는 5가지 방식의 유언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중 일반인이 가장 쉽게 작성할 수 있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자필증서유언과 공정증서유언입니다.
첫째, 자필증서유언입니다. 자필 유언장은 유언자가 직접 손으로 써야 합니다. 컴퓨터로 작성하거나 다른 사람이 대신 써주면 효력이 없습니다. 날짜, 성명, 내용 모두 자필로 쓰고 마지막에는 반드시 서명을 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개정된 민법에 따라 유언의 보관을 법원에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공증 없이 작성한 유언장을 법원에 맡기면 사후에 위조나 분실을 막을 수 있게 된 것이죠. 하지만 여전히 유효성을 두고 다툼이 발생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방식은 두 번째입니다. 둘째, 공정증서유언입니다.
공정증서유언은 공증을 받은 유언장입니다. 유언자가 공증사무소에 가서 유언의 내용을 구술하면 공증인이 이를 문서화하여 유언장으로 만듭니다. 반드시 두 명의 증인이 동석해야 하고 이 증인들도 내용을 확인하고 서명합니다. 공정증서유언은 법적 효력이 매우 강력하고 위조나 분쟁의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법률 전문가들도 가장 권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유언장을 작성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첫째, 유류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유류분은 최소한의 상속분을 뜻합니다. 법적으로 상속인에게 보장된 일정한 비율의 재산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두 명인데 한 자식에게만 전 재산을 유언으로 남긴다면 다른 자식은 유류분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유언장이 있다고 해도 유류분을 침해한 유언은 무효가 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둘째, 형평성입니다. 재산 분배에 있어서 자녀 간 형평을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균등하게 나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부모를 오랫동안 부양한 자식, 경제적으로 더 어려운 자식, 관계가 소원한 자식 등 각각의 상황을 고려해서 형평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이를 표현할 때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남겨야 합니다. 셋째, 용도 지정입니다. 유산을 어떤 목적으로 쓰도록 할지 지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이 재산은 손자의 대학 등록금으로 쓴다거나 이 부동산은 가족 사당을 유지하는 데 사용한다와 같이 유언의 목적을 명확히 하면 자산이 뜻밖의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넷째, 상속 대상은 자식뿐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배우자, 손자녀, 친척, 지인, 심지어 사회단체나 종교기관에도 유산을 남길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반려동물에게 유산을 간접적으로 남기기 위해 신탁이나 후견인 지정제도를 활용하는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다섯째, 유언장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언자의 인적사항, 유언의 날짜, 재산 목록, 상속 대상자와 분배 내용, 특별한 사유나 설명, 서명과 도장입니다. 이 중 한 가지라도 빠지면 효력이 없을 수 있으므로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여섯째, 유언장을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자필유언의 경우 금고에 보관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가족에게 맡겨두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가정법원에 자필유언 보관 신청을 하거나 아예 공정증서로 작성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그럼 유언장을 작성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사례를 통해 좀 더 현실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사례 1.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자식 셋이 유산을 둘러싸고 소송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큰아들이 아버지를 모시고 살았고 아버지는 내 집은 큰아들에게 줄 생각이다라고 말하곤 했지만 공식적인 유언이 없었습니다. 결국 법정에서는 법정 상속 비율대로 셋이 나누어야 한다고 판단했고 집은 팔려나가고 말았습니다. 사례 2. 80대 어르신이 병상에 누운 채 유언장을 썼지만 당시 인지능력이 떨어졌다는 이유로 법원에서 무효 판결이 났습니다. 유언장을 제대로 썼어도 시기가 너무 늦어 인정을 받지 못한 사례입니다. 사례 3. 생전에 부모가 큰딸에게만 증여를 많이 해주었고 유언장도 따로 없었습니다. 작은 아들은 뒤늦게 유류분 반환 청구를 했고 결국 가족 간의 소송으로 번졌습니다. 증여나 상속 모두에서 균형과 기록의 중요성이 드러난 사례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실제 유언장을 준비할 수 있는 구체적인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내 재산을 정리합니다. 부동산, 예금, 주식, 보험, 채무까지 모두 포함하여 목록을 작성합니다.
2단계. 상속 대상자를 정하고 누구에게 어떤 재산을 줄지를 계획합니다. 이때 가족 간의 관계, 부양 여부, 경제적 상황 등을 함께 고려합니다. 3단계. 법적 요건을 충족하는 유언장의 형식을 선택합니다. 자필 또는 공정증서 방식 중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4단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합니다. 변호사, 공증인, 세무사와의 상담을 통해 법적 문제와 세금 문제를 점검하고 유류분 침해 여부도 확인하세요. 5단계. 유언장을 작성하고 필요한 경우 공증까지 마칩니다. 작성 후에는 신뢰할 수 있는 곳에 보관하거나 법원에 맡기세요. 6단계. 가족에게 의도를 설명합니다. 유언장 작성이 끝났다고 해도 자녀들과 대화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고 오해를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갑작스러운 유언 공개는 오히려 가족 간의 갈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7단계. 주기적으로 수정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재산 상태나 가족 구성, 관계가 바뀔 수 있으니 35년 주기로 유언장을 다시 검토하고 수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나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남은 가족들을 위한 배려이기도 합니다. 유언장을 작성하는 일은 결코 어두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품위 있는 마무리입니다. 우리는 늘 자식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막상 떠나고 난 뒤 아무 준비도 없다면 자식들은 더 큰 짐을 지게 됩니다. 돈 때문이 아니라 정리되지 않은 감정과 갈등 때문입니다. 유언장은 내가 내 인생을 끝까지 책임지고 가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문서가 아니라 사랑의 마지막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유언장의 필요성과 준비 방법을 제대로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 걸음씩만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그것이 가족을 위한, 그리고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